가지고 오리온스 선출인데.
예. 자, 어쨌든 파란날개의 메인은 장태현, 김상훈의 high-low 케이지인데 김상훈 선수가 부상을 계속해서 안고 뛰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 근데 그래도 김상훈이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렇죠. 어, 야, 본인 체육관이니까 뭐.
예, 그렇죠.
야우.
아, 오늘 채팅창에서 등장한 한규 선수 오늘 못 왔네요.
네.
예.
왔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네.
자, 빠져야죠. 나와야죠. 정윤재, 정윤재 밀죠. 정윤재 fadeaway. 야, 역시 인천 최고의 센터 맞습니다.
어, 장태현. 네. 성남기에도 베스트 파이브죠, 거의. 김정현, 정윤재, 이한결 다 있고요.
네, 성남기는 베스트 파이브고,
예. 최범웅 선수도 있, 있던데, 아까.
네, 파란 날개는 이제 최영원이가 안 온 것 같아요.
예.
최영원이 주전인데,
그렇네요. 예. 아, 부상 중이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 예.
네, 최영원만 빠지고는 다 온 것 같아요.
김정현 나왔고요. 오.
쓰리, 야,
아하, 누구죠? 누구, 손동현 선수인가요?
손동현 선수 좋아요.
어.
또 여기는 또 중출들이 많기 때문에, 아, 손원일인가요?
네. 아, 손원일 선수네요. 손원일 선수.
아, 손원일, 죄송합니다. 쓰리, 길어요. 어우, 장태현. 홍건주. 크게 맞고요.
네, 여보세요?
아유, 패스 잘못했고요.
예. 예, 그 들어오셔서 이 층으로. 예.
자, 그럼요.
자, 갑니다.
드라이빙.
어, 어허.
성남기는 또 라이벌 팀의 셋업한테 일 패를 안고 있어서, 예.
어. 아, 셋업이 성남기를 잡았나요?
네.
아, 그렇군요.
아, 그게 좀 약간, 내용은 성남기는 앞섰는데, 셋업이 좀, 예, 찐득하게 이겼어요.
네. 찐득하게 이겼군요. 예, 예, 느낌 납니다.
예. 네.
네.
겨우 이겼어요. 일 점 차가 이 점 차로 이겼는데,
그렇군요. 예. 자, 파란 날개는 쓰리 투인데 매치업 존 느낌이 좀 강한가요?
네, 수비 어려운 수비죠, 사실.
예.
자, 잘 빠졌고요. 김정현.
거의 매치업으로 가네요.
아, 파란 날개 이거 겪어봐야 돼.
예.
수비가, 수비가 진짜 지옥이에요, 지옥.
예.
예.
아, 이거 리셋이 되면 안 됐는데. 예.
저희가 대회 때, 대회 때 한번 만났었는데, 뭐, 뭐, 무슨 일 있었나요?
어, 뭐죠? 야, 이거 뭐죠? 아, 지금 강민규 선수가 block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옐로우 볼인데 옐로우 선수들이 다 뒤로 갔어요, 그냥.
아,
그쵸, 이렇게 해줘야 돼요. 지금 이쪽 referee가 자기가 불어놓고 노란색 수분이 빠지니까 정정을 했다가 또 정정을 했어요.
네. 네.
아쉽습니다.
삼 대 영. 경기 일부고요.
예. 성남기는 착하네요. 분명 block을 당했는데 그냥 뒤로 가요.
네. 몰랐던 것 같아요. 예, 알았으면 뒤로 가진 않았겠죠.
예. 예.
자, 김호경 좋아요. 원투, 아, 강민규, 아.
아, 역시요. 예.
아, 파란 날개 확실히 잘합니다.
예.
이게 뭐 한 선수한테 의존하지 않고,
다 같이 하죠.
어, 수, 수비 쓰리 투 matchup zone 같은데 어려운 수비입니다. 상당히. 한 명이 빵꾸나면 진짜 빵꾸나요.
예.
와. 아, 이거 팀 수비 연습 된 것 같아요.
예.
길이 없네요.
아, 김호경이 아니네요.
네, 강민규입니다.
예. 네, 예. 강민규.
막, 막 비슷하게 좀 생겼어요, 막.
임문빈, 예, 예, 예.
예.
어, 김호경이 벤치에서 시작하네요.
그러네요. 선, 선출이 하나 되는 건가요, 지금?
강합니다. 예. 그렇, 성선, 네.
김홍익이 선출이잖아요. 예. 아, 파란 날개는 뭐 선수 뭐 맨파워로 하는 게 아니라, 아, 수비 조직력이 진짜 지옥입니다, 사실.
맞습니다. 예.
어.
자, 김정현 일 구. 네. 등에 모란팀이라고 적혀 있는데, 예.
네, 모란 살겠죠, 성남 모란.
팀 람모라는 질롱팀이 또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예. 그쪽 선수들이 다 이제 성남 지역에서 활동하는 뭐 SNGN, 뭐 티엔티 이런 선수들이 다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하던데, 김정현 선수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오!
자, 여기서 강민규, 어,
파란 날개 선수 하나 두네요, 지금.
네, 임문빈 선수도 그 선수인가요?
모르겠네요. 봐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김상훈 길고요.
길어요. 자신감 있게 쏘네요, 일단.
네. 자, 일단 성남경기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네, 수비가 나쁘진 않아요.
예.
어이구.
자,
잘 줬고요. 장태현, 제로 one two.
장태현, 야, 가볍습니다.
야, 야, 잘하네요, 장태현. 나이가 벌써 서른둘인데 최전성기를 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맞습니다. 장태현 선수는 진짜 누가 공만 잘 주면 이십 점 강 넣을 것 같아요.
네, 저 선수도 거의 메인 빅이죠, 저 선수는 사실.
네. 그쵸. 그래서 김영진 선수와 비교를 하자면 조금 더 메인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네. 오우, 자, 성남에서 열심히 뜁니다. 그래도 이야, 자, 잘 줬고요.
정윤재!
김상훈 하나요? 어려운데요. 강민규 비었어요. 강민규 짧아요. 김상훈, 아우, 잘 뽑았어. 팔이 상당히 길거든요.
자, 일단 파란 날개가 초반 외곽이 말을 듣지는 않는데, 강민규 한 번 더?
네, 강민규 빠졌어요, 빠졌어요. 이야, 김상훈.
아,
이야, 김상훈 막 팔이 막 뭐죠? 밑에서 쭉 나온 것 같아요. 이 미터 팔이. 와.
그러니까 보통 이럴 땐 이제 원피스의 고무고무 루피를 표현하는데, 예.
네. 와, 루피인가요? 와.
자, 이제 팀 파울이에요.
예.
아무래도 미스매치였다 보니까,
예.
와, 파란색 보면 배나온 선수 하나 없어요.
그렇죠. 몸이 좋아요.
예, 예. 또 저기 검은색 가려져 있는 데가 헬스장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nothing이고요. 제가 봤을 때. 자, 우와!
어우. 어. 아, 센스 있었는데, 강민규.
자, 자, 야, 수비 좋아요. 파울, 대화를 할 것 같은데 살짝. 그쵸? 아니군요. 네, 자. 어, 파란 날개가 일, 물론 일 점밖에 안 앞서고 있지만 지옥입니다.
예.
아, 왼쪽 벗어나야 되는데. 원번주. 강민규 싸야죠.
김문비.
이야. 야, 오늘 최영은 왜 안 왔나요? 채팅방에 등장했네요.
네.
네. 옆집에서 해설하느라 안 왔나요? 자, 네.
하하, 그럴 수도 있죠. 어우.
오, 팔꿈치가 <laughs> 서 있었어요, 날이.
예. 그러니까요. 거의 탑까지 올라왔는데.
조명, 뭔데? 길어요? 강민규, 안준이 맞죠?
<clears throat> 어우.
원투, 강민규. 강민규 길어요.
끝까지, 야.
아.
아, 그래도 경기력은 파란 날개가 훨씬 좋네요.
네, 강민규가 놓쳤어도 뭐 다 나쁘지 않은 공격들입니다, 사실.
예. 네.
아, 진짜 좁아요, 코트가.
맞습니다.
네, 수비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야, 길이 없죠? 좀 싸야 돼요. 이 원드리블 점프밖에 없어요. 와, 김상훈 또 뽑아내는 느낌이에요.
예. 아, 진짜 높이가, 야, 김상훈 선수 사실 사이즈가,
아, 코로롱이랍니다. 코로롱. 자, 코로나 이슈.
아,
김상훈.
어, 파란 날개.
자, 정윤재 시간 있어요. 집중해야 돼요. 아유.
자, 일 쿼터 스코어 구 대 오로 파란 날개가 리드한 가운데 일 쿼터 종료합니다.